시운전 에피소드.
그 건물이 그 사우나 있는 건물인데 4층짜리 건물인데 되게 건물이 오래됐어. 일단 지은 지가. 근데 우리도 공사할 때 뭐 그런 거 생각 못 했는데 세탁기를 돌리니까 세대가 동시에 그 탈수할 때 세탁기 진동이 또 크잖아.
그치, 그치. 그치, 그치.
근데 진짜 지진 난 것처럼 막 땅이 엄청 흔들리는 거야. 그래서 와, 이거는 그 본부장도 같이 있었는데 이건 빨래방 못 한다.
어떡해. 그때 진짜 깜짝 놀랐어.
그래서 막 옆 상인들도 다 막 찾아보고 뭐 난리 났냐. 왜 이러냐 막 이래서 이제 그 밑에 공사를 다시 해야 된다. 우리는 이제 오픈해서 막 나도 기대 부풀어가지고 막 돈 벌 일만 남았다 막 이러고 그런 생각으로 들어왔는데 이제 그런 문제가 또 닥치니까 또 한 보름 정도 걸린대 그게.
그치. 딱 시작하는 줄 알았는데. 음,
그래서 뭐 근데 그걸 공사를 안 하면 할 수가 없으니까 일단 바로 진행을 했지. 뭐 공사비가 더 들어간 건 아니었고.
음,
그래서 공사를 하니까 다행히 그 진동은 많이 잡히고 손님들이 또 이용할 때 한 번에 세대가 동시에 시작하진 않으니까 그런 경우는 많이 없으니까 다행히 그런 문제는 지금까지 뭐 없으니까.
음. 한 번에 세대 돌릴 때 많지 않아? 다 돌아, 맨날 다 돌아가고 있다, 이렇게 보면서.
근데 그거를 같은 타이밍에 돌리진 않으니까 탈수가 딱 동시에 다 진행되진 않으니까 그거는 다행히 큰 문제는 아 그런 경우가 있긴 있어.
아, 그럼 만약에 어떤 사람이 세 개짜리 가져오면 어떡해?
아 그런 경우가 있어. 그냥 세대 다 쓰는 경우
그럼 괜찮대? 그때는?
괜찮더라고. 그러니까 그거를 공사를 해서 다시 좀 잘 잡아놓으니까 큰 문제는 없었고.
무슨, 물 문제도 있지 않았나? 막, 물태,
아 그 물은 그것도 시운전할 때 있었던 문제인데
맞아, 맞아.
그러니까 인테리어 업체에서 그 수도관을 마감을 안 해놓은 거야. 마감을 안 해놓고 그거를 깜빡해서 그 이제 세탁을 된 물을 이제 빼내야 되는데 그게 이제 지하주차장 쪽으로 흘러서 밑에 수도관이 그 밑에 있나 봐.
음, 음, 음,
지하주차장 쪽에.
음.
근데 그게 마감을 안 해서 지하주차장에 어떤 차에 막 다 쏟아진 거지. 그 물이.
에?
빨래한 물이 지하주차장 차에 어떤 차에 다 쏟아졌어. 그래서 그 차주한
그럼 그 차 어떡해?
일단 그때 본사랑 같이 있었는데 본사랑 같이 가서 죄송하다 하고 세차해드렸지.
웬 분변이야? 물 양이 많았어? 아, 그런 건 아니었구나.
세차해드렸지. 어. 그러니까 다행히 빨랫물이 없어서 그냥 세탁기만 돌린 물이어서 막 더러운 물은 아니었고,
근데 그 물이 막 갑자기 엄청 많이 새면은 충격이 되잖아. 근데 그런 정도의 양이 아니고 비 맞은 것 같은?
아, 그 정도는 아니었어. 그냥 비보다는 좀 많은.
아,
그리고 다행히 차에 뭐 손상 없어서 그냥 세차해드렸고, 세차를 해드렸고.
괜찮으신 분이어서 다행이네. 그러고 그랬지. 그래서 이제 본격적인 오픈이 그래도 7월에 된 건가?
7월, 그치, 7월 한 중순부터 시작했던 것 같아.
음, 완전 됐고.
근데 처음엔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첫 달 매출은 거의 남는 게 거의 없었던 것 같아.
그래서 첫 달 매출이?
한 20만 원 정도 남았나? 그러니까 뭐 임대료랑 뭐 관리 첫 달이라서 관리비가 좀 많이 들어갔지.
음, 음,
뭐 구매할 것도 많았고.
음,
그래서 보니까 이제 한 15만 원에서 20만 원 정도 남았나? 근데 이제 첫 달에는 보통 첫 달에 적자 나는 데도 많다고 하더라고.
음. 근데,
그러니까 알려지질 않았고 그래서 알려지지 않았고 그 다음에 구매할 것도 많고 이래서 그런 이제 순환이 안 돼서 적자 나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다행히 적자는 아니어서 뭐 출발이 좋다 뭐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했지.
그치, 그치. 알리는 게 중요하지. 음. 음.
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뭐 그 건물에 있는 엘리베이터에도 광고를 하고
광고는 어떤 식으로 하셨나요?
어 관리 이제 다행히 우리는 일반 빨래방이랑 다르게 그러니까 일반 빨래방은 그 독채로 돼 있잖아.
보리야, 그만해.
그러니까 어떤 길거리에 딱 그 빨래방 하나 이렇게 돼 있잖아. 보통 그냥 아니 그러니까 독채라는 말이 그러니까 1층만 쓰잖아.
1층만 쓰는 게 아니라 독채로 돼 있다고? 아, 1층만, 어, 그지, 그지?
1층만 그렇게 단독으로 있잖아. 근데 우리는 다행히 상가 안에 있어서
상가 되게 안쪽에 있잖아. 근데 그게 다행이야?
다행인 거 근데 다행인 거 말해줄게.
아, 아, 맞다, 맞다.
다행인 게 그 상가 안에 있어서 일단 관리사무소에 그 관리를 받을 수가 있고
음,
그리고 그 관리사무소를 통해서 이제 홍보를 했으니까 관리사무소에 뭐 얼마를 지불하고 그 엘리베이터에 그 광고물을 부착을 했으니까 그 다음에 그러니까 또 좋은 점이 보통 그 일반 빨래방엔 좀 비행 청소년이나 노숙자들이 들어와서 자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.
음, 음,
추운 겨울이나 뭐 그럴 때, 더울 때도 뭐 에어컨 틀어놓긴 하니까 그럴 때 들어와서 뭐 문제가 생기긴 하는데 다행히 상가 안에 있어서 뭐 관리비는 내지만 그런 좋은 점은 있지.
그럴 수 있지. 어. 그만큼 뭔가 안 알려지거나 그러진 않나? 가면서 원래 사람들이 어, 저기 빨래방 생겼네?
아 근데
이러면서 또 입소문이 나고 그러지 않나?
아, 그치 뭐 그럴 수 있는데 다행히 우리 상가 앞에 아파트들도 많고 그래서 그 상가에 또 사우나가 좀 되게 좋은가 봐.
음,
나도 한 번 가봤는데 뭐 그냥 그래서 뭐 사우나 오시는 분들이 빨래 돌려놓고 사우나 끝나면 이렇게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식당들도 많고 이래서 좀 많이 이용하시는 것 같아요.
음, 단골이 많구만. 음, 맞아.
그래서
아, 그리고 지금 한 3, 4개월 지나고 나서는 그래도 매출이 뭐 좀 많이 올라서 뭐 은행에 어, 더 좋지.
은행에 예금으로 넣었을 때 이자보다는 높게 나온다. 근데 은행에서는 아무것도 안 하고 넣어도 되지만 이제 이거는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그걸 좀 말해주면 좋을 것 같아.
그치? 근데 처음에 일단 한 3일에 한 번 정도 빨래방에 가서 청소도 하고 그다음에 뭐 그런 부족한 물건들 채워넣거나 세탁기가 잘 돌아가는지 확인하고 뭐 이런 거 수시로 봐줘야 되고 빨래방이다 보니까 항상 깨끗해야 돼. 그런 전화를 많이 주시더라고.
그치. 뭔가 깨끗한 느낌이어야 빨래도 깨끗하게 될 것 같고.
여기 뭐 청소, 그치.
어. 그래서 그게 1층에 보이는 데 있으면 그런 게 좀 불편하잖아.
그리고,
더러워지고 사람들 많이 왔다 갔다 하면은.
그치.
근데
근데 내가 쓰레기통도 잘 보이는 곳에 마련하고 그런 휴지통은, 쓰레기는 휴지통에 버려주세요라는 문구도 많이 붙여놨는데도 그냥 바닥에 버리시는 분들도 너무 많더라고.
음,
그래서 뭐 간혹 어떤 손님분이 너무 지저분해서 제가 좀 치웠어요. 뭐 이런 분들도 계시고 그런 분들한테는 그냥 빨래 많이 하시라고 포인트 더 넣어드리고 이랬지.
좋은 손님이시네. 아, 포인트.
음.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로그인 그러니까 로그인을 해서 회원 가입을 하면 그냥 일반 현금만 써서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회원 가입을 하면 5%가 적립돼, 사용 금액에.
포인트는 뭐야? 다 알면서 모르는 척. 어, 음, 음,
그래서 뭐 어차피 가까운 곳에서 계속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적립해서 쓰시는 분들 많이 계시지.
음. 단골이 많이 쓰겠네.
그래서 아무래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0,000원을 충전하면 빨래를 한 번 할 때 10,000원을 딱 다 쓰고 가는 게 아니고 뭐 한 500원 남거나 1,000원 남으면 또 다음에 와서 쓰는 거지.
음. 그리고 또 할 일이 뭐야? 처음에는 3일에 한 번씩 가서 청소하고,
그리고 지금 한 1년 반 되니까 뭐 지금은 그래도 많이 자리 잡아서 이제 주기적으로 청소 많이 하고 이런 것들이 뭐 대표적인 일이지만 처음에는 좀 괜히 했나 싶을 정도로 전화가 너무 많이 왔어. 그리고 일단 모르는 번호로 다 받아야 되니까.
음, 음,
내가 원래 모르는 번호 잘 안 받는데 지금은 다 받아야 돼. 그래서 뭐 내가 쉬고 있는 주말이나 뭐 자고 있는 시간에도 전화가 많이 왔었고 그래서 처음에는 전화 끊고 좀 승질도 많이 냈지.
어쩔 수 없다.
아, 이거
맞아.
그래서 뭐 자기가 말려주고 그랬지.
자기가 해놓고.
참으라고.
왜 손님한테 <laughs> 내 서비스를 이용해주시는 고마운 분들께 전화 끊고 엄청 화를 내가지고 분들이 정말 더럽더라고요.
고맙지, 고맙지. 근데 지금은 이제
그 전화가 많이 안 오지, 일단.
그러니까 단골이 더 많아진 건지 아니면 다 사용법을 아시는 건지 모르겠지만 전화량이 훨씬 줄었고
그치. 이제 좀 단골이 많아진 것 같아.
이제 전화 오는 건 거의 뭐 비밀번호 까먹었어요, 이 정도? 그리고 뭐 조금 나이 드신 분들이 오시면 사용법 좀 알려주세요, 뭐 이런 정도 전화라서 컴플레인 같은 경우는
아니면 그 우리 되게 그 사이에 큰 이슈 있었잖아. 한 6개월이.